네, 헤라님, 저희 어제 영상에 달린 댓글이 하나 있었는데요.
음.
헤라의 쇼츠를 보고 있으면 좋은 면도 있지만 나라가 망할 것 같은 불안감도 있는 게 사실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내 폰에서 <laughs> 제발 안 나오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은 저희가 다루는 그 이슈들이 일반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게 근심 걱정도 올라오고 어, 이러다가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만한 내용들도 사실은 많이 있잖아요.
정치 채널 다 그렇지.
네.
근데 이분 누군지 모르지만 댓글 다신 분은 아우 마음 공부 신동이에요. 위대한 이슈 보고 가해자 마음이 지금 올라온 거야.
그 가해자 마음이라는 게 헤라님 도대체 뭔가요?
가해자 마음이 사람들이 표현할 때는 스트레스라고도 표현하고 그리고 근심 걱정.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이런 게 올라와요. 그러면 괴롭잖아. 그러니까 피하거든? 피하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해. 그럼 얼마나 좋아. 마음 공부할 필요가 없죠. 피하지 않고 그걸 적극적으로 느껴줘야 되거든. 왜? 내가 그걸 안 느껴주고 피하면 그 마음이 현실을 만들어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마음 공부 십팔 년 하면서 거의 뭐 미움, 두려움, 수치, 근심 걱정, 가해자, 스트레스 이런 거를 주로 느끼고 이 마음이 내 마음인 거 인정하는 게 거의 다였거든. 그걸 인정할수록 어떻게 되냐면 마음은 괴로운데 현실은 희한하게 편안해지고 그리고 무서운 일이 안 생기고, 왜? 두려운 가해자 마음은 두려운 일을 일으키고, 아픈 가해자 마음은 아픈 일을 일으키고, 미움은 미운 일을 일으키거든. 그런 일들이 사라져요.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그리고 돈이 들어오고 돈이 안 들어오는 마음이 그 두려움 때문에 안 들어오거든. 그래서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들, 그게 가짜란 걸 알아야 돼요. 세상에 마음은 두 종류가 있지. 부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마음. 많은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음에 집착해서 살면 잘 될 거라고. 근데 마음의 원리에서 볼 때 부정성과 긍정성은 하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벌써 승리감에 도취돼 있어. 그 다음에는 바로 패배하는 일이 일어나. 패배감 느끼게 해줘. 그걸 승자의 저주라고 하잖아. 정치권에서 그래서 정신승리하고 막 자신감에 찬 말하면, 지난번에 그 이해찬 전 총리가 뭐라고 그랬어? 이십 년을 집권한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말하지 마라.
네, 네.
그게 벌써 그런 승리감 때문에 뺏겼잖아. 바로 뺏겼잖아. 두 번도 못 가잖아. 얼마나 무서운 건데. 그런 이긴 마음과 우월한 마음과 두려움 안 느끼고 화이팅하는 마음이 느낄 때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딱 그거에 집착해요. 이게 함정이야. 신이 보물을 다 주겠어? 어마어마한 보물은 되게 되게 아무나 못 찾게 아주 아주 힘든 곳에 숨겨놓죠. 보물섬 같은 거 보면 죽을 고비를 넘기고 반지의 제왕 보면 반지 찾으러 이런 거 같은 거야.
네.
그래서 좋은 마음을 느끼면 잘 될 것 같아 느끼는데 현대인이 그래서 폭망이야. 저렇게 괴롭게 살아. 근데 아픈 마음을 느껴주면, 내가 강의 중에 있어요. 항상 축복은 고난의 포장지에 쌓여온다. 아픔의 포장지에 쌓여온다. 괴롭고 아프고 이건 싫어. 그래서 아무도 안 느껴주는 마음을 느끼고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진짜 보물을 발견하지. 앙드레 지드가 얘기한 좁은 문이 그거예요. 남들이 다 가. 그리고 이건 진짜 맞는 것 같아. 이게 행복과 기쁨과 그러면 잘 될 것 같으면 현대인은 다 잘 됐어. 다 그거에 집착하잖아. 심지어 마약이라도 빨면서 행복을 느끼려고 하잖아요. 이번 정권에서 왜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했어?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니까. 실패할 거. 왜? 너무나 부산에서 횟집에서 회동에서 화이팅 하시고 계속 화이팅을 하네. 그리고 박빙이다 설레발을 치고 막 으쌰 으쌰 이러면 지는 거예요. 으쌰 으쌰 이긴 승리감, 그 마음을 느끼면 항상 그 다음에 진 마음을 느끼게 마음은 딱 안배를 해놨어. 이거는 어떤 인간도 못 바꿔요. 이 마음 설명서는 진리야. 이 안에 있어 항상. 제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못 바꿔. 현자란 이걸 바꾸는 사람이 아니라 요 마음의 원리를 꿰뚫어보고 이 원리에 맞춰서 사는 사람이야. 현명하지. 그래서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마음은 조화롭기 때문에 슬픈 일이 있고 나면 슬픔을 느끼면 그 다음에 기쁨이 오고, 두려움을 느끼면 그 다음에 편안하고 용기가 생기고, 아픔을 느끼면 그 다음에 사랑이 오고, 항상 이렇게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음만 집착해서 이것만 느끼니까 그 다음에 계속 부정적인 게 오고, 부정적인 마음 느끼니까 너무 아파서 또 긍정을 붙잡으니까 또 안 좋은 일이 오고 반복되는 거예요. 한동훈 장관이 그걸 모르고 자꾸 승리감이 도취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자신 있다 또 이렇게 시작해. 두려운 거지. 승자의 저주라고 했는데 아직 승자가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샴페인 터뜨리고 환호하는 극우 국자 국민들은 자기들은 도와주는 것 같지만 패배하게 만드는 거야, 정치인은. 왜? 정치인은 그 마음을 느끼면서 남들이 날 사랑해주고 지지하니까 되게 이긴 마음, 그리고 내가 자신감이 생기고 이 마음 때문에 그 다음에 반드시 패배감을 느껴야 되는데 죽어도 안 느끼면 현실에서 느끼도록 현실 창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제가 느꼈던 마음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실패한 적이 없어요. 그렇지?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도 그게 잘못돼서 폐기되는 게 거의 없고, 어떤 일을 내가 추진할 때 무모하게 보이는데 항상 그게 성공하고 이기고 우리가 무사히 커왔어요, 영채마을이. 그 원리는 딱 하나밖에 없어. 날마다 두렵고 아프고 할 수 없는 진 열등의 아픔을 날마다 느껴요. 내가 막 이렇게 소리 지를 때도 아픔 속에 소리 지르는 거지. 그 미움받을까봐 두려움과 미움도 느껴주고, 항상 일반인들은 부정적이라고 버리는 마음을 내가 느끼면, 부정적인 마음을 내가 느꼈으니까 하늘은 오, 너는 이제 긍정적인 마음을 느껴야 돼.
버리는 마음을.
근데 내가 죽어도 안 느껴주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 현실의 긍정성을 일으켜버려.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기게. 근데 나는 그래도 그걸 안 느끼거든? 또 이제 그 긍정성을 오면 잠시 느꼈다 또 바로 아프고 두렵고 이 마음을 느껴줘. 그래야 또 그 다음에 승리하는 거거든. 근데 일반인은 그 승리에 도취돼. 그럼 반드시. 그래서 운동선수도 굉장히 운동 잘하는 사람도 슬럼프에 빠지고 되게 패배를 모르지 않아요. 다 아픈 일을 겪잖아. 그치? 그걸 최소화하는 게 뭐야? 빨리빨리 부정적인 거. 남들은 버리는 그 마음을 나라고 인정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위대한 이슈가 나타나서 구독자 여러분과 십 년을 같이 할 때 사랑스럽고 아프고 좋고 즐겁고 위대한 이슈에서 막 즐겁고 깔깔거리고 좋아하고 이런 거 별로 안 하잖아요. 거의 없잖아. 두렵고 아프고 초기에는 미움을 많이 청산시키려고 소리를 버럭버럭 질렀거든요. 그래서 미움받은 아픔과 두려움을 느껴야 되는데 여러분이 미움만 느끼더라고. 그리고 그 미움을 나라고 인정해야 되거든. 근데 내 마음이라고 인정 안 하니까 내가 버린 그 미움이 현실의 미움을 다 창조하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염력이 세니까 미움으로 소리 지르니까 여기 화병 있는 분들 치료하려고 소리 지른 거예요. 사실은. 여기가 파동이 나가면서 시원해지고 몸이 개운해지니까 자꾸 봤을 거야. 몸의 건강을 위해서 소리 지른 거야. 처음에. 미움을 그때 여당 쪽에 안 쓰고 야당 쪽에 썼어. 왜? 야당이 미움을 더 썼거든. 여당한테. 그래서 써준 거고 이제는 두려움 청산하는 시기라 미움받은 두려움과 내 뜻대로 안 되는 두려움. 여당이 잔뜩 올라왔지. 그걸 얘기해주면 여러분 속에 있던 여러분도 살면서 내 뜻대로 안 됐던 두려움 그리고 나라 망할까봐 두려움 이것도 일종의 두려움이란 부정적인 마음이지. 그게 올라올 거예요. 그거를 느껴줘야 돼. 괴롭지만. 느껴주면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려운 일이 안 생겨. 내가 이미 느꼈는데 또 느끼라고 하진 않거든. 그때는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자신감 있고 용기 있는 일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내가 부정적인 마음을 너무 두렵고 아파해서 안 보니까 헤라라는 여자가 나타나서 도와주는 거야. 그리고 에너지가 세니까 팍 소리 질러주면 여러분은 올라오게 돼 있어. 두려움과 수치와 아픔과. 이때 미움을 쓰지 말고 미움이 올라오면 그 미움도 나구나 이래야지. 미움을 쓰면서 나한테 헤라 너가 미움이야. 너 때문에 미움이 올라와 하면서 그 마음을 자기 마음으로 인정 안 할 때 미운 일이 생기는 거야. 내가 지금 미움을 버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되게 이거 깊은 강의예요. 머리로는 좀 머리에 이해하기는 쉬운데 몸에서 올라오면 확 쓸리거든. 근데 여러분이 그렇게 미움 쓰고 하면서 미움 청산을 저는 나름대로 시킨 거야. 이제는 두려움과 수치와 이런 아픔을 가해자 마음이라고 하죠. 부정적인 마음. 왜 가해자 마음이냐? 그 마음을 올라오면 너무 괴로워서 피하려고 그래. 스트레스니까. 안 느끼면 그 내가 버린 그 마음이 현실을 창조해버리니까 엄청 무서운 가해자로 작용하는 마음이야. 그 마음이 염력이에요. 현대인은 그 염력을 부정하는데 여러분이 천도제에 와서 한번 봐. 그 염력이 없나. 죽은 사람이 나타나서 얘기하는데 내가 그걸 얘기해. 그 사람 마음을. 그럴 때 상대가 그걸 어떻게 아셨느냐고 이렇게 말하지. 나는 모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조상의 아픔이 죽으면 사라진다고 생각하나 마음이 어떤 존재인데 절대로 안 없어져요. 그 마음은 내가 인정해 줄 때 그때 사라지는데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복을 줘. 내가 두려운 마음을 이게 내 마음이에요 이렇게 인정하면 두려운 일이 오는 게 아니라 즐겁고 행복하고 나를 편안하게 하는 일이 오게 해주고, 어, 미움을 내가 인정하면 사랑이 오게 해주고, 수치를 인정하면 그 다음에 존귀가 오게 해줘요. 그 가해자 마음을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건 느끼고 그걸 그냥 그 괴롭지만 그거에 나라고 느끼고 생활을 하셔야 돼. 생활을 하면 여러분이 한 몇 년만 그렇게 생활해봐요. 이거 보면서 올라오는 두려움과 스트레스와 수치와 미움이 올라올 때마다 아, 이게 내 미움이네. 어, 딸려가지 말고. 그리고 정치인에 대해서 수치를 막 얘기할 때 저 정치인의 수치가 내 수치네. 저 정치인의 저 미운 마음이 내 마음이네. 이렇게 자꾸 동일화를 하면서 그 마음을 느끼다 보면 삶이 희한하게 변할 거예요. 영체마을 제 제자들, 수행자들은 그래서 저를 따르는 거야. 뭐 언어가 좋아서 따르는 게 아니고 내가 이뻐서 따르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을 내가 시킨 대로 느끼다 보니까 내 인생이 자식이 그렇게 속썩였는데 그게 갑자기 사라져. 그리고 가정이 편안해지고 안정이 되고 날마다 어, 나한테 반항하던 자식이 갑자기 고분고분해지네? 남편이 날 사랑하네? 부인이 갑자기 편안해지고 병이 났네? 이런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죠. 마음은 기적이야. 인정하고 느낄 때. 단 느끼는 게 괴로워. 하지만 여러분이 그걸 마음으로 느껴서 그 괴로움을 청산하면 그 대가는 커요. 현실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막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분명히 위대한 이슈를 들으면 좋기도 한데 너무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나왔으면 <laughs> 좋겠다 이제 헤라님이 했는데 그 불안함과 스트레스를 느끼면 본인 현실에서 불안하고 스트레스 느낄 만한 일이 안 생긴다.
응. 안 나. 응.
그게 저희가 말하는 마음 공부를 해서 현실을 바꾸는 네, 원리이자 비법입니다.
응. 바꾸는 원리야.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지.
네.
그거가 금방 안 올라오거든. 수행을 해야 올라오는데 이분은 듣기만 해도 올라오니까 음. 얼마나 마음 공부 신동이야. 딱 올라왔을 때 단 문제는 뭐냐. 그게 나쁘다고 생각해. 부정적인 마음이.
음.
그걸 내가 딱 먹어줄 때, 그럴 때 긍정적인 현실이 오는 거야.
음.
생각해봐. 어, 공부 잘해서 칭찬 한번 받으려도 밤새워서 공부하고 괴로움을 겪어야 되는데 현, 대가가 따르지.
항상 대가가 따르는 법이니까. 네.
대가를 치러야 돼. 현실의 축복을 받으려면. 그래서 위대한 이슈는 여러분에게 막 달콤하고 즐겁고 그런 방송은 얼마나 많아요.
편들어주는 방송은 이런 괴로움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아요.
오지 않지. 오직 미움만 느끼면서 그 미움이 내 거라고 느껴? 저쪽 편이 미움이라고 하고 다 버리니까 미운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달콤함에 끌려가면 그 끝은 지옥이야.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 그래서 세상은 다 달콤함 주는 정치 방송뿐이 아니지. 유튜브나 다 재미있게 해주고 즐거워. 그런 데 가서 보세요. 하지만 그걸 보면 현실은 점점 아파질 거야. 왜? 내가 즐거움 느꼈기 때문에 이제는 너는 고통 느낄 차례야. 이렇게 오거든. 근데 우리 방송은 그거와 달라요. 그래서 내가 구독자를 많이 모으려면 이런 방송 하겠어? 맨날 정신승리하고 누구 공격해서 승리감을 느끼게 해주고 아, 박수 받고 자신감 느끼고. 근데 그분들의 인생은 하나도 안 변해. 그 괴로움을 안 느끼기 때문에.
나는 구독자가 목적이 아니라 단 한 명이라도 자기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고 우리 민족이 왜 이렇게 아픈가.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아픔을 안 느끼네. 괴로움을 안 느껴. 예전에는 가난의 아픔 느끼고 괴로움 느끼고 분단의 현실 때문에 이산가족의 아픔도 느꼈는데 지금은 다 버렸어. 북한도 버리고 모든 걸 버리고 즐거움에 취해서 이러니까 나라 현실이 날마다 미운 현실이 오고 아파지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한번 해보세요. 이제까지 승리감을 느끼고 좋은 마음만 느끼면서 내 현실이 어땠는지, 그리고 이제 위대한 이슈와 같이 하면서 아픔과 두려움과 올 그렇지, 거부감, 가해자, 스트레스, 미움 이런 것들을 밖을 향해 쓰지 말고 야, 내가 이런 마음이 있네?
혹은 거부감 뭐 이런 마음들을
들으면서 그냥 올라오는 자기 마음을 보고 그걸 인정하고 느끼다 보면 위대한 이슈와 적어도 한 오 년 이상 함께하면 현실이 이상하게 변해 있을 거야. 다 좋아져 있을 거야. 희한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냥 강의만 듣고도 닦이는 원리야. 제 몸에 그 괴로움을 다 버렸던, 돌을 닦고 나라는 에고를 죽였던 그 도력이 있으니까 제가 말할 때 유난히 스트레스나 가해자 마음을 많이 올릴 거예요. 두려움도 많이 올라오고.
듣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대-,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예.
어, 듣기 싫다. 이게 뭐냐면 가해자 마음이거든. 괴로우니까 듣기 싫은 거지. 그 괴로움을 일으키려고 나타난 사람이야. 그걸 일으켜서 내가 느껴주면 손발 경락을 통해서 나가게 돼 있거든. 그러면 내 현실에서 그 괴로움이 괴로운 일을 안 만들어요. 여러분이 편해진다고. 그래서 제 의도가 원래는 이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나온 거라 여러분이 괴롭고 두렵고 이제 이런 댓글이 달리니까 아, 이제 드디어 나타났네. 이제 그분은 몸과 마음이 발달한 분이야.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그렇게 몸과 마음이 발달해서 제 이 쇼츠를 보고 괴로움이 올라온다. 적극적으로 들으셔야 돼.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음. 그렇지. 적극적으로 들으면 현실에서 괴로움은 사라져요. 제가 내 인생에 돈을 끌어들이고 사랑을 불러들이고 성공을 해왔던 비결이 바로 이거예요. 이거를 값없이 나눠주는데 아무나 못 받아. 지혜롭고 괴로움을 극복할 용기가 있는 분만 받고, 저 개똥 같은 얘기야, 저런 건 뭐 소용없어 이런 분들은 안 하셔도 돼. 자기 위해서 하는 거지 나한테 도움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는 많은 구독자가 나한테 박수 쳐주고 그래서 내가 승리감 느끼기를 원하지 않아. 오히려 나한테 마장이에요. 많은 구독자가 헤라님 옳습니다 이러면 내가 정신승리하면 어떻게 돼요? 내 도가 더 진척도 안 되고 우리나라의 아픔을 느껴주는데 방해돼. 천도제 같은 거 할 때는 나라와 민족의 아픔을 느끼는데 뼈가 녹는 아픔이거든. 그런 정신승리하고 그러면 날마다 아픈 일이 오게 돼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런 사랑이 필요 없는 사람이야. 아픔을 느끼는 사람이고 가장 무의식 깊은 아픔을 느끼는 사람이고 여러분의 아픔을 쳐서 올려주는 사람이야. 괴로움을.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이 쇼츠 듣고 되게 괴롭고 거부감 들고 두렵고 근심 걱정 올라오고 미움 올라오는 많은 분들, 그 마음을 내 속에 있는 무의식 속에 있는 내 마음이라고 인정하면서 적극적으로 느껴줄 때 내 인생과 내 가족이 인생이 변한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이슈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마음의 원리를 알려주는 사용 설명서. 근데 머리로 어떻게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들으면서 내 마음을 느끼고 귀로는 듣지만 마음을 느끼면서 괴로움만 인정하고 계속 느껴주고 올라오는 모든 마음을 거부하지 않고 이게 내 거라고, 내 두려움이라고, 내 수치라고, 내가 듣기 싫어하는 부정적인 가해자 마음이라고 인식을 해줄 때 삶이 저절로 바뀌게 될 겁니다.